반갑습니다. 셀닥 조교입니다. 파이썬 속성 강의 코리나 안자바의 사 단원 추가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반복문에 대해서 한 번 더 할 거예요. 저번에 양이 많은 것도 양이 많은 건데 애초에 너무 어려운 거라서 최대한 좀 쪼개서 들여 보내줘야 그나마 조금 더 남는 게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나눠봤습니다. 순, 순서를 바꾸는 것, 이런 프로그램의 작업 순서를 제어할 수 있는 것은 딱 두 가지 방법만이 허용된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분기에 대한 내용이었죠. 이거는 이제 앞서 두 번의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예제를 통해서 배웠던 걸로 기억하고요. 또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반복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오늘은 반복의 두 번째 시간인 거죠. 다 끝나가고 있어요. 그쵸? 반복을 잠깐 하기 전에 첫 번째, 저번에 얘기했던 그 데이터 타입 자료형 중에 리스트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이게 저번에 배웠던 건데 왜 또 배우냐 하면 뭐 그냥 각인시켜주려고 한 번 더 가져왔어요. 뭐 이 중에서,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떤 게 리스트일까요? 편집자님?
두 번째.
맞아요. 오른쪽 위에 있는 게 리스트였어요. 다른 거는 뭐 첫 번째 저거는 이제 그냥 숫자였죠. 여기 밑에 있는 거 문자열, 그죠? 여기 있는 거 이거 맵이라고 해도 되고 파이썬에서는 특별히 dictionary 이렇게 얘기했었죠. 뭐 중요하진 않고요. 어, 우리는 하여튼 여기 위에 있는 거 리스트에 대해서 잠깐 할 겁니다. 대괄호 안에다가 내가 하고 싶은 자료 여러 개를, 변수 여러 개를, 숫자 여러 개를 이렇게 딱 넣어놓고 컴마로 구분하는 거예요. 컴마로. 말로 주저리 주저리 설명하는 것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빠르지. 이렇게 사는 거야. 이렇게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숫자만 들어갈 수 있냐? 아, 그렇지 않아요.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워터든 멜론이든 슈가든 hi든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연히 변수명은 뭐 똑같아요. 변수명 그냥 아무거나 써도 돼. 대신 뭐 위에서 한 거랑 겹치지만 않으면 되죠. 볼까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쓰냐? 이거에 대해서 출력하려면은 얘 다섯 번째 오라고 돼 있죠. 옆에다가 대괄호로 오라고 써는 게 그 대괄호 안에 있는 게 어떤 자료라는 뜻이 아니고 몇 번째 뭐 이걸 나타내는 거예요. 다섯 번째에 있는 거. 이렇게 뭐 연산을 해서 저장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른 어떤 변수에다가 뭐 num에 있는 다섯 번째에 있는 수랑 num에 있는 첫 번째에 있는 수, 이런 식으로 연산 저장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그리고 이미 저장돼 있는 수를 버리고 또 입력을 받을 수 있겠죠. 아니면 처음 이걸 저장하는 걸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냥 쓰는 그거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두 번째 파트에 대한 내용인데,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 iteration이라고 했는데 이제 인덱스가 존재하는 반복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 반복이 몇 번째 반복인지가 중요한, 그걸 꼭 필요한 그런 반복, 그런 반복에 대해서 배웠어요. 근데 이게 리스트 없이 쓰는 거랑 리스트와 함께 쓰는 게 아주 큰 차이를 보인다 했죠. 난이도가 차이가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 실제로 리스트와 함께 쓰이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덱스를 포함한 리스트를 포함한 for 반복문 이렇게 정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첫 번째는 반복문 안에서 어떻게 뭐 출력을 하느냐예요. 근데 <laughs> 이미 알고 있어서 너무 당황스럽죠. 네 번 반복을 하는데 그 리스트 중에서 i번째 있는 걸 출력하겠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실행을 해보면 뭐가 나오겠어요? 영 점 일, 영 점 사, 영 점 칠, 영 점 구, 일 점 사 이렇게 해서 쭉 출력이 되겠죠. 다음 걸 볼까요? 이것도 똑같이 반복은 약간 똑같은데 뭘 하고 있는 거야? nums에다가 첫 번째 수부터 i와 관련된 연산을 해서 집어넣고 있죠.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거야. 다 변경하는 거야. 저기 영 점 일부터 일 점 사까지 다 변경하는 거야. 근데 이게 꼭 내가 위에 보여둔 이 예시가 아니더라도 여기가 만약에 좀 비어있다, 뭐 영영영영영이야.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새로 채워지게 되는 것도 맞지만 처음 채워지는 걸 수도 있죠. 하여튼 저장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뭐 이걸 언제 사용하나요? 그거는 이제 우리 문제풀이 코리안 따라해봐에서 좀 더 다루는 걸로 하고, 앞 영상을 안 보고 오신 분들은 여기 영상 예, 보고 와주면 예, 고맙겠습니다. 네. 네, 그쵸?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고 연산을 하고를 이 내부에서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다음 거 보면은 똑같이 네 번 반복을 하는 건데 이번에는 어 그쵸, 새로운 수를 저장을 하는 건 맞는데 어떻게 저장하고 있죠? 입력을 받아서 저장을 하고 있네요. 그쵸? 입력을 받아서 뭐 인덱스에 관련된 수로 받는 게 아니고 네 번의 입력을 받는 거야. 근데 그거를 리스트와 함께 하니까 또 뭔가 좀 느낌이 색다르죠. 여기 안에다가 매번 사용자가 이제 입력을 받는 거지. 그럼 이제 여기 eval input 부분에 이 부분을 조금 꾸며야 되겠지. 이게 몇 번째 입력인지를 좀 알려주면 좋겠죠, 유저한테. 하여튼 그래서 네, 그냥 이렇게 간단히 네, 리스트를 사용하는 반복문에 대해서 해봤고요. 리스트라는 자료형을 좀 이렇게 쓰려면 이게 필요해. 이런 거죠. 나는 이 리스트의 크기를 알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어, 일단 매번 알고 있다는 그런 보장도 없고 또 변할 수도 있죠. 개발자가 매번 머릿속으로 막 생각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내가 직접 머릿속으로 아 이거 세 개네 해가지고 삼을 써놓지 않아도 이 리스트의 길이를 딱 출력을 해주는 거죠. 그냥 len nums가 삼이 된다 뭐 이런 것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거 볼까요? 그쵸, 이렇게 되면은 문자열은 네 개가 있으니까 그 네 개가 움, um의 length를 딱 걸어보면 뭐가 나오겠어? 사가 딱 나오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리스트 자료형을 활용할 때는 뭐 이렇게 길이를 조금 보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죠? 똑같이 저런 배열이 있어요. 영 점 일부터 일 점 사까지 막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리스트에 대해서 다 반복을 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거기다가 오라는 숫자를 써놓는 게 아니고 range, length, nums 이렇게 딱 써놓으면은 그 내가 원하는 대로 이 리스트의 반복만큼 돈다는 거죠. 그 뒤에 거는 그쵸. 여기서는 출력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저장 같은 것도 연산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입력도 그렇게 받을 수 있죠. 이거를 많이 쓰니까 뭐 그냥 기억해 두는 걸로 합시다. 이거는 하나만 가져왔어. 그러니까 리스트의 장점이기도 한데요. 하나의 리스트에 대해서 크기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어. 아니, 그럼 뒤에 갖다 붙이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게 이 구동 방식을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되게 신기한 거야. 그러니까 애초에 메모리가 딱 붙어있는 배열이 있는데 그 뒤에다 메모리를 또 할당한다. 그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그게 하여튼 이거를 뭐 다 삭제하더라도 하여튼 장점이다. 이 리스트의 크기를 내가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다는 거야. 처음에 저렇게 빈 리스트로 만들어 놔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 여기 보여요? append라고 돼 있는데 append, 이게 이제 안에 삽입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점 보입니까? 점 이거? 이거 점 자체를 신경 쓰지 맙시다. 리스트 점 append를 쓰면 된다. 뭐 그 정도만 알고 합시다. 이게 점이 뭐고 객체 지향이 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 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이대로만 쓰고 뭐만 바꾸면 되는 거야. 이 i 곱하기 사 이것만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에는 어떻게 형성되는 거야? 여기 볼래요? 영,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 아, 이게 순서대로 추가가 되네요. 그쵸? 추가를 한다는 뜻이에요. 리스트가 원래는 비어 있었는데 이 nums라는 리스트가 이렇게 밑에처럼 영부터 이십사까지 이렇게 나온다. 뭐 이걸 볼 수 있죠. 왜 이십사까지죠 이거? 카운트는 칠인데? 카운트 칠인데 왜 이십사까지죠? 영부터 육까지 돌아서 그런 거예요. 뭐 그 정도는 뭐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하는 말은 뭐 이런 식으로 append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리스트의 길이는 요만큼인데 이걸 늘릴 수 있다고. 그러면 이게 반복적으로 늘, 느는 거야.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쵸? 반복적으로 늘어서 결과는 밑에 나와 있죠. 이 결과를 보고 어떤 작업이었는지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세 번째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인덱스를 포함해서 반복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안에 들어가는 이 작업, 이 작업들 그 내부에서 코드가 지금 여기서는 막 한 줄밖에 안 되지만 이 내부의 작업 코드 블럭 자체가 여러 줄일 수도 있죠. indentation, 들여쓰기가 된 데가 여러 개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 줄에 대해서는 제어를 못 할까요? 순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또 중첩해서 for문 또는 if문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할 거는 중첩된 어떤 nested 반복문 또는 뭐 조건문도 포함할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많이 안 나온다고 하면 또 거짓말이긴 한데 이게 많이 나와도 몇 가지 유형에서만 나오지 않나. 그래서 그 몇 가지 유형을 가져왔어요. 한 세 개 정도로 가져왔어요. 첫 번째는 어, 여기서 키포인트는 여기 브레이크라는 친구예요. 브레이크. 근데 이게 몇 번 반복하다 빠져나오는 거야. 근데 뭔 소리냐면 어, 한 열 번 반복 중에 내가 중간에 어, 생각해보니까 여덟 번째 반복에서 그만해도 될 것 같아. 반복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럼 거기서 브레이크를 거는 거야. 그럼 거기서 더 뒤에 거 반복을 안 하고 빠져나와. 생각해봐요. 이 브레이크가 반복문 안에 있으면 브레이크를 매 반복마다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첫 번째 반복 때 하고 빠져나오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조건을 걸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nested 안에다 집어넣었어요. 반복문 안에 조건문이 들어가야 한다고. 언젠가 뭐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브레이크를 걸고 반복문을 빠져나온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보면은 반복문이 하나 크게 있죠. 이 부분 이렇게 네모 쳐서 이만큼이 다 코드 블록인 거예요. 그쵸? 근데 안에 그 코드 블록만 딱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nums의 len보다 지금의 인덱스 i가 더 크다면 또는 같다면 브레이크를 하자. 이거 자체의 의미를 아는 것보다 아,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가다가 사실 반복은 더 많이 남았는데 이 중간에 조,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브레이크를 걸고 빠져나올 수 있구나. 이 브레이크에 대해서 처음 배우죠. 근데 나는 사실 이 브레이크를 많이 배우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 그냥 시기적절하게 사용하면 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사용해요. 또 다음 예시를 볼까요? 반복을 돌고 있는데 이 리스트 안에 있는 어떤 수가 사가 되면 그때 브레이크한다. 이게 돼 있는 거죠. 이 구조가 보여요? 여기 이렇게 구조가? 이 반복문 안에 if문 전체가 다 들어가 있죠. if문 안에 프린트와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거고 if가 여러 개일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근데 반복 자체는 서른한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만약에 사라는 수가 나오면은 그냥 반복, 반복 끝내버린다, 그런 경우예요. 그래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야 하는 이런 순간에 중첩된 반복문, 이게 반복문끼리 중첩된 건 아니죠. 하지만 이것도 뭐 제어문의 중첩이니까 뭐 그냥 가져왔습니다. 그럼 보면은 되게 유용한 기법인데 잘 안 알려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냥 가져왔어. 자, 볼래요? 이 테크닉 이름을 내가 그냥 이름 붙일게요. 깃발 들기. 그래서 flag라 돼 있죠. flag라고. 깃발을 드는 거예요. 뭔 소리냐면 반복을 돌다가 어느 조건이 되면 빠져나와. 그럼 자, 여기 이 반복을 다 돌고 난 다음에 여기 밑에 이 기준에서 볼래요? 이게 지금 반복을 다 돌고 나온 건지 아니면 조건에 맞아서 브레이크 돼서 나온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죠? 그걸 몰라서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깃발을 드는 거예요. 아니, 별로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오.
<laughs> 굉장히 씁쓸하네요 여러분들. 이게, 이게, 아, 이게 진짜 유용한, 유용한 기법이야. for문을 다 돌고 나오면은 이 뒤부터는 이 친구가 반복을 다 하고 나온 건지 브레이크 돼서 나온 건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 flag는 다 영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브레이크문 안에 if문 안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다 for문을 완벽하게 다 돌고 빠져나온 거라면 그러면 flag가 계속 영이겠죠, flag가. 그러다가 언젠가 한번 그 조건을 딱 만족한 flag가 일이 딱 올라가고 브레이크 돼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럼 밑에서 보면 이 flag가 일일 때, 아, 이 친구는 브레이크 됐구나, 깃발을 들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flag에 대한 예제를 하나 더 가져왔어요. 이거는 똑같죠? 똑같은데 어, 지금 이 배열 안에 있는 수가 인덱스와 같지 않으면, 그러니까 반복을 쭉 돌다가 이 안에 있는 수가 인덱스랑 다른 거야. 원래 오면은 좋겠는데 다른 거야. 다르니까 어떻게 flag 들고 브레이크 빠져나오는 거야. 뭐 이런 예시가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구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무슨 생각이냐면, 아, 그냥 여기서 한번 참고해야지. 나중에 문제 풀 때 어, 여기서 참고할 수 있겠네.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나중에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을 갖게 됐으면 아주 좋을 텐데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가져올까 말까 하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거 그 트리 만드는 거요. 트리? 이 나무 만드는 거 있잖아. 이거는 진짜 중첩 반복문이죠. 여기 볼래요, 이거? 여기 별을 쓰는데 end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죠. 원래 별을 쓰고 그냥 프린트 치면 뭐가 되죠? 엔터가 쳐지거든요, 엔터가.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나한테도 당연하죠. 당연한 건데, 근데 별을 쓰고 나서 그 뒤에 커서가 머무를 수도 있잖아. 그런 경우를 위해서 end 뒤에다가 아무것도 안 넣으면 커서가 머무는 거야. 이 뒤에다가 예를 들면 엔터를 치게끔 라인 피드를 주면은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뭐 너무 어려운 얘기라서 그동안 안 했던 건데, 하여튼 for문이 지금 두 개가 겹쳐 있는 게 보이죠? 이 내부 for문에서는 뭘 하는 거야? 별이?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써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바깥 for문에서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프린트에다가 뭐 돼 있죠? 근데 아무것도 안 써져 있으니까 라인 피드를 하겠네요. 엔터를 치겠, 엔터를 칠 거라고 얘가, 얘가 알아서. 그러니까 이 내부 반복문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그리다가 그 내부 반복이 끝나면 바깥 반복에서는 엔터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그 내부에서 옆으로 별을 쓰는 수가 달라지죠. 이 길이가 달라진다고. 그래서 이거를 해보면은 이 편집자님이 그려줄 거예요. i부터 시작하죠. 영부터 시작하니까 밑으로 갈수록 트리가 커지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네 번 반복이라고 했지만 i가 처음에 몇이죠? 영이죠. 그러니까 처음이 별이 영 개 출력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영, 일, 이, 삼 개만큼 별의 개수가 늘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걸 볼래요? 어, 사실 똑같은 건데 달라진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뭐 이게 사가 들어가고 이 카운트가 들어간 거 말고도 달라진 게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카운트 마이너스 일이 돼 있네요. 그럼 처음에 몇, 몇이 출력되는 거야? 카운트가 만약에 오라면 처음에 오가 출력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가 아니고 다섯 번 출력되는 거예요. 별이, 그쵸? 이거를 카운트가 오라면 오, 사, 삼, 이, 일 하고 트리가 줄어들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이 모양 만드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시험에 많이 내는 것 같아서 그냥, 그리고 이게 중첩이라서, 그래서 그 정도 할 줄 알면 중첩은 또 크게 문제되는 거 없지 않을까 하는데 다음에 또 문제되는 게 있으면 그거는 문제풀이 강의에서 같이 풀어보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코리나 앉아봐 사 단원 추가 시간이었는데 이 강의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 주차라, 저번에는 삼 주차라 했는데 지금은 사 주차라 그래? 사 주차 마음에 안 들어. 사 단원이라고 하면 안 돼?
사 강.
강의, 강의, 강의라 해야 돼? 다, <laughs> 강, 아, 강으로 하면 돼?
그냥 사 주, 사, 사 단원으로 해.
다강 추가?
아니, 사, 사 단원에.
<laughs>